지금 이제 태구의 삶 시작합니다.
<laughs> 어? 얘 알아?
아, 진짜? 어, 나 너 구독자야.
아.
전혀 없던데.
얼굴은 안 나오게 하긴 해.
가보자고. 가보자고.
야, 근데 진짜 너무 뜨겁다.
저 꺼낼 거 없어? 열심히 튜브질 중. 심짱미가 도와줌.
오! 뭐 이 정도면 와, 이거 진짜 크다. 와. 깨.
야, 이거 개 크다.
물수가 어디가? <laughs> 어딜 가? 어디가? 동훈 어디로 가는 거야, 동훈이는? 아무도 관심 없음.
동훈아, 어디가?
챙겨줘.
본인도 생각 없어. 야, 저거 내려간다.
동강까지 가겠어.
동강에서 만나.
시작해줘.
이거 뭐야?
나 시작한다.
에?
시작!
저 남자 떠내려가는데?
끝났어.
지지 않지.
어.
은승이 널 아주 골로 보내려고 하는가 본데?
야, 이 허접이네.
어.
아! 끊어졌잖아.
또. 어. 오. 네, 영월 군청배 잠수대회 <laughs> 상금 500원.
자, 빨리 준비되면 말해.
오.
오.
동훈 선수 아주 이기겠다는 의지가 강력합니다.
자, 여자친구를 이기겠다는 의지가.
여자친구 절대 안 봐주겠다는 거죠.
선미야, 손 크게 먹어. 어, 준비한다. 준비. 시작.
<laughs> 오,
오, 미동도 없는디요.
잘 버팁니다. 어?
뭐가 일어났어요.
어?
빨개졌.
어? 어? 이거 비디오 판독이 필요한 것 같은데요? <laughs> 의견이 분분한 가운데.
나 다리 더 깨졌어. 나 방금 뭐지?
어? 얘네 싸운다, 싸운다. <laughs> 김치 준비한 은숙이.
뭐 김치를 하는 줄 누가 보면.
내가 갔음.
넣자 물. 동훈이는 다른 나라에서 대학교 다니거든.
어? 어디?
어디?
일본?
일본?
미국?
미국?
호주?
아는 나라 아닐걸?
카자흐스탄.
카자흐스탄?
카자흐스탄에서
사왔어?
태연 씨 차차.
옥수수도?
그래, 여기 있다.
<laughs> 어디 봐봐.
왜 이렇게 옥수수에 집착해?
아니, 옥수수가 진짜 맛있어서 그래.
오.
여기서 하루 종일 놀아도 되겠다. <laughs> 소주를 넣고 있는 동훈. <laughs>
아! 그거 누구야?
아니, 이거는 와, 부자의 마음.
너 해? 너 해. 이건 동훈인 것 같아.
님 하세요.
님 하세요. 야, 다, 태영 일로 와. 일로 와.
<laughs> 개빠르지. 아, 손 이러고 있어요.
아!
야, 야, 빠르게 해야 돼.
빠르게?
진짜 빠르게 해야지.
아, 정말 미안해.
이게 계속 쌓인다고.
나 막 손톱으로 찍고 있어.
너무 봐주면 안 돼. 이제 다 따라잡아.
아!
아, 하나자 하나. 자기 거 자기 거.
야, 이거 해서 뭐해?
그게 운명을 가를 수.
어? 기부천사, 기부천사. 하나씩 주세요. 그래, 두 장 정도는 줄 수 있지.
그럼 누가 하는 거야? 어.
오!
아, 나 진짜 왜 아!
급해, 급해. 이제 거지가 되면서 마음이 급해지기 시작했어.
이게 거지의 마음인가 봐. 아니, 어떻게 저렇게 빨리. 아.
와, 이럴 수가.
아!
동훈이 짱 부자야, 우수가.
부자 됐다.
우리 둘이 합쳐도 못 이겨. 오!
뭐 세상
<laughs> 제법이십니다.
우와. 진짜 빠르다.
다음 종목은 루미큐브입니다. 자신 있으십니까?
아, 저 루미큐브를 아주 잘합니다.
아까 참패를 당하셨는데요. 오.
아주 대단해요.
저것도 한번 봐봐.
아. 다들 머리 굴리는 소리가 여기까지,
자, 선수 입장. 정리 중.
맷돌 굴리는 소리 여기까지 들립니다.
난가요?
네.
좀 잘 되시나요?
말 걸지 마세요.
근데 진짜 예쁘다. 어떻게 저런 화면이 나오냐?
와, 저거 한 카메라 찍은 더 이쁘다.
핑크빛 하늘인데?
핑크도 아니야.
혼자서 지금 하다가.
내가 이기는 순간을 동영상으로 남겨야겠어.
와.
내가 남은 숫자는 1.
현미야, 근데 왜 이렇게 열심히 하는 건데?
열심히 하면 좋잖아.
여기다 붙이면 끝이죠? 최선을 다하는 모습 박수 쳐드릴게요.
진짜 얄밉다니.
선미가 끝내는 거 아니야? 이 턴에?
승미야, 너 끝낼 수 있다.
이건데.
선미야.
아, 너 끝낼 수 있어.
잠깐만.
아니야, 여기서 도와주면 진정한 승리가 아니야.
끝냈다.
뭐야?
패배자.
나 이거 하나 남았는데.
태훈이 혼자 편, 우리 세 편.
아,
아니, 완성 안 됐잖아.
동훈이가 그렇게 노래를 불렀던 그
아니.
초장 펑펑 샀다.
정도는 아닌가요?
돈이 호록 이게 들어가가지고.
<laughs> 이거 진짜 맛있겠다.
자화자찬이겠지.
동훈이가 좋아하겠어.
분들 두 분이 오셔가지고 1박 2일 동안 MBTI 캠프를 했어.
응. MBTI 검사만 했어?
MBTI.
그러니까 다 스폰지야.
토핑해주세요. Good. 에? 안 보이잖아.
아니, 아니야.
왜 죽이는 게 아니라 목표, 승리, 지향, 목표가 그거라고.
잠깐만. 아니, 형이야. 지금 네가 이해가 안 되는 게 뭐야? 진짜, 진짜 제대로.
나는 얘가
실화냐?
어.
가장 선의인데 왜 내가 얘를 죽여야 하는 거야?
그러니까 너는 무법자야.
무법자.
넌 지금 직업이 무법자야.
무법자임을 밝히고 있어요, 자신이.
네가 지금 무법자를 뽑았잖아. 봐봐, 선미야, 이 카드에 뭐라 돼 있어?
환장하겠습니다. <laughs>
무법자. 보안관을 사살하라라고 돼 있잖아. 네 목표가 이건 거야.
몰랐어!
그래. 선미야, 이 보안관, 그 보안관 봐봐.
나 그거까지 몰랐어!
선미 뒤통수.
우석아, 음료수 좀 먹으면 음료수 좀 주라.
선미야. 선미야, 우리 먼저 들어가서 잘게.
네, 이것 좀 보십시오. 이게 바로 강에서 놀면 호락호락한 자는 살아남을 수 없다는 증거입니다. 아십니까?
선미야, 이거 줄까?
경기도 사람은 살아남을 수 없다는 그 물 안 챙기는 거지?
경기도.
어.
나 이것만 챙겨야지.
바이바이.
무수야, 잘 놀았어?
재밌게 놀았다. 네. 인터뷰.
다짜고짜 찍기.
이게 진정한 유튜브의 삶인가? 오.
시계가 이쁘시네요.
오, 롤렉스.
감사합니다. <laughs> 잘 먹겠습니다. 맛있게 드세요. 왜요? <laughs> 와,
싸한.
이거는 같이 먹으려고 둘 다.
뭐? 아메리카노?
응.
아, 싫은데?
무수야, 들어가서 쉬어.
응, 효성이도 고생했다.
아, 다음에 친구들이랑 또 재밌게 놀자.